이 영상의 목표는 편입에 관심이 있거나 편입을 하려는 여러분들께 편입과 관련해서 스스로 목표와 계획을 명확하게 세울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신다면 여러분들이 편입학과 관련해서 훨씬 더 이해의 스펙트럼이 넓어지고 그로 인해서 편입에 대한 합격률이 올라갈 거라고 장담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학점은행제 자체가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주진 않습니다. 학점은행제는 지금의 만족스럽지 못한 나와 미래에 보다 나은 나를 연결시켜주는 브릿지 역할을 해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편입은 크게 두 가지 편입으로 나눠집니다. 학사 편입과 일반 편입. 일반 편입은 전문대 졸업 혹은 졸업 예정자나 사 년제 대학에서 이 학년 이상 수료자, 학점은행제로 팔십 학점 이상 이수자가 대상이고요. 학사 편입은 사 년제 졸업자 또는 학점은행제 백사십 학점 이상 이수자가 지원할 수 있어요. 편입시험은 각 학교마다 너무나도 다르지만 보통은 편입시험, 그리고 공인영어, 서류, 면접 등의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편입시험 같은 경우에는 수학과 영어로 대부분 나눠지고요. 자연계열은 수학과 영어를 같이 보는 것도 있지만 보통은 수학을 많이 보고 인문계열은 영어를 주로 봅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내가 갈 학교를 먼저 정하시고 그 학교를 들어가시면 편입 모집 요강이 있을 겁니다. 그 요강을 확인을 하시는 일입니다. 그 요강에 보시면 지원 자격이라든지 편입 전형이 전부 다 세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내가 가고자 하는 대학이 어떤 걸 통해서 편입생들을 선별을 하고 그 조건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또 어떤 비중으로 보는지 먼저 확인하시고 꼭 메모를 해 두시길 바랍니다. 편입을 결심하신 분들 중에서 굉장히 많은 비중이 카더라라는 정보에 의존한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 사실을 보고 너무너무 놀라웠는데요. 저한테 문의를 주시는 분들도 일반 편입과 학사 편입의 차이에 대해서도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여러분들의 학벌이나 공부 실력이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편입에 얼만큼 절실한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의 절실함의 척도 첫 번째는 정보에 대한 탐색이에요. 다음은 목표 설정에 관해서 제가 말씀드릴 건데요. 내가 인서울 상위권을 목표로 할지, 수도권에서 중상위권을 노릴 건지, 아니면 지거국, 지방 국립대를 준비할 건지부터 정해야 됩니다. 편입의 이점은 내가 수능 등급이 낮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상위권 대학을 노려볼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사실 저는 수능을 보기보다는 편입을 하는 것이 훨씬 더 낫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대학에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떠한 특정 분야의 전공 분야에 대해서 깊이 있게 파고드는 게 대학 수준의 공부입니다. 그러나 고등학교 때 우리가 수능을 볼 때는 다양한 과목들을 치르기 때문에 훨씬 더 수능이 난이도도 어렵고 내 적성에도 안 맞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편입시험을 준비할 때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바로 순공부 시간, 내가 얼마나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충분한가라는 부분입니다. 만약 순공부 시간이 세네 시간 이하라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베이스에 대한 중요도가 굉장히 높아집니다. 편입시험은 얼마나 많이 보고 얼마나 많이 암기하고 있는지, 또 얼마나 많은 문제를 풀어봤는지가 중요해요. 수능보단 덜하겠지만 편입시험 역시도 시험이고, 여러분들이 얼마나 많이 이해하고 아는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 여러분들이 시험에 얼마만큼 고득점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싸움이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이 부분에서 재능 영역이 아니라고 제가 늘 말씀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순공부 시간이 많이 확보된 사람들은 결국 편입시험을 잘 볼 수밖에 없어요. 저는 이 부분에서는 평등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편입에 내가 합격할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한 불안감이 많으시겠지만 결국 베네핏 그리고 리스크에 대한 싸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은 리스크를 떠안는다고 하면 그만큼 편입에 대한 합격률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편입은 여러분들이 순공부 시간을 많이 확보하기 위해서 얼만큼 내가 베팅할 수 있는지에 대한 싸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간단하게 전형별 공부 전략을 잠깐 설명드려 보려고 합니다. 일단 인문계열이나 상경계열에서 많이 보는 편입영어 자체는 학교마다 스타일이 너무 달라요. 중앙대는 특히 말도 안 되는 문법과 어휘가 나오는 걸로 유명하고요. 서강대는 독해와 논리 중심의 시험, 한양대는 긴 지문 위주의 독해형 시험들이 주를 이룹니다. 공인영어는 대부분 토익으로 대표되는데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편입 시험에서 우위를 점하시려면 구백 점대 이상 무조건 맞아주셔야 됩니다. 서울과기대, 상명대, 성신여대, 인천대 등은 토익만으로도 지원해서 합격이 가능한 그런 학교들입니다. 이 학교들 네임밸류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수능을 봐서는 못 들어갈 수도 있는 대학교였지만 토익만 열심히 해놓는다면 충분히 편입에 성공할 수 있는 그런 확률이 있는 대학교들이기 때문에 토익은 정말 필수고요. 특히 편입영어 시험과는 또 별개로 토익은 누구나 점수가 계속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시험도 굉장히 자주 열리기도 하고 암기가 상당 부분 차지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메디컬 계열을 편입을 하시던 인서울 편입을 하시던 토익은 무조건 준비를 해두시는 게 여러모로 좋습니다. 편입수학은 자연계열에서 무조건 필수인데요. 기출 중심으로 정석 스타일로 준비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문제는 많고 시간은 짧기 때문에 실수를 줄여 나가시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연세대 약대 편입의 이천이십육 년 전형이 발표가 되었는데 그 시험 안에는 수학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계열 쪽에서 수학 시험을 준비해두는 것 역시 편입에서 plan B, C를 설정하기 굉장히 유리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잘 준비해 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많은 분들이 저한테 상담을 하면서 제가 느낀 오해하고 계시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전적대 학벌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전적대 학벌과 학점에 대한 선입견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학벌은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점점 더 평등, 평균, 편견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많이 저항하고 있기 때문에 편입시험에서도 굉장히 많은 학교들이 블라인드로 시험을 보고 있고요. 정량평가, 즉 학교를 어디 나왔는지 어떤 계열을 전공했는지를 보는 게 아니라 단순히 어느 정도의 성적을 받아왔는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학벌은 중요하지 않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성적 같은 경우에도 비슷합니다. 내가 성적이 조금 낮아도 만약 편입시험이나 공인영어 등에서 점수가 압도적으로 높다면 성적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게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편입시험 외의 부분, 공인영어 성적이라든지 지피에이 같은 부분, 이런 부분들이 잘 갖춰져 있으면 내가 편입시험에서 두세 문제 덜 맞춰도 합격을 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준비하시기에 가장 수월하다고 제가 생각하는 공인영어와 지피에이 부분은 꼭 개선을 하시길 바래요. 그리고 의외로 자소서, 학업계획서 같은 부분들에서 너무 신경을 안 쓰시는 경향이 있는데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공인영어 성적이나 지피에이 못지않게 학업 계획서 등을 보는 학교들이 꽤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학과와 또 나의 경험과 내 삶을 좀 일치시켜서 꼭 신경을 써서 계획을 하시고 그 내용을 토대로 학업계획서를 꼼꼼하게 제출하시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마지막으로 편입의 성패를 가르는 최고 중요한 요소가 뭘까요? 네, 바로 완주력입니다. 인내, 끈기. 어, 책 그릿에 보면 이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혹시나 내가 멘탈, 마인드부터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릿이라는 책을 꼭 보시길 바랍니다. 편입학원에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삼월부터 일월까지 계속 남아있는 학생이 거의 없어요. 제 지인이 편입학원 강사이신데 그분의 얘기를 토대로 말씀을 드리면 거의 삼십 퍼센트 미만이라고 합니다. 편입은 누구나 목표로 할 수는 있지만 끝까지 완주하시는 분들이 그만큼 없다라는 얘기예요. 좋은 대학에 가고 싶어서 편입을 이, 삼 년 준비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삼월에서 십일월, 십이월까지 정말 집중해서 공부하는 게 가장 이상적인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려요. 왜냐면 그 시간도 굉장히 깁니다. 생각보다. 하루에 거의 열 시간 가까이 앉아 있어야 되고 그 시간 동안 집중해서 하는 거를 오늘, 내일, 그리고 주말, 휴일 없이 한 해 동안 한다는 것은 인간이 굉장히 견디기 힘든 그런 고통입니다. 분명히 중간에 슬럼프나 정체기가 오고요. 그래서 편입을 결심하는 여러분들은 애초에 굉장히 고통스러울 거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시작을 하시길 바랍니다. 공부 습관이 안 잡히셨다면 무조건 학원을 다니시고 내가 공부할 수 있는 환경부터 조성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저희 학습자님들 중에서 공부 습관이 안 잡혀 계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육십육 일 챌린지라는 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양식은 제가 무료로 배포가 가능하니까 필요하시면 고정 댓글 통해서 연락 주시면 제가 전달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편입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생각보다 많은 내용이 있진 않아요. 편입 제도에서 어떤 부분들이 있고 또 내가 어떤 부분들을 고려하면서 선택을 해야 될지를 충분히 이 영상을 통해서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게 답니다. 이 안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행해 나갈 건지, 얼마나 꾸준히 해 나갈 것인지는 여러분들의 몫이고 또 그 몫이 여러분들의 목표를 이룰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한 여부를 결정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편입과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고정 댓글 통해서 문의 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학점코치 왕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